기다리세요. 기다려. <laughs> 배고팠어. 저가 원래 그거 다른 강아지들 구조하면서 데모 같은 거를 좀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 단톡방에 올라온 거예요.
아, 네.
이렇게 기장에서 어떤 애기 일광에서 애기가 떠돌고 있다.
음,
그 데모 중 한 분이 단톡에 올리셔가지고 몇 시간 동안 이제 거기 있으면서 뭐 주변 상가에 물어봤더니 며칠 전부터 보이더라, 애기가.
네네.
근데 뭐 한 명도 찾으러 오지 않더라. 아마 버려진 게 아니겠나. 근데 샴푸 냄새도 나고 너무 깨끗한 상태라서 데리고 와가지고 검사를 했더니 사상충 사기. 나이는 엄청 애기래요. 한 살 아니면 두 살. 근데 오늘까지도 주인이 이제 안 나타난 상황이어가지고 이제 내일부터 검사하고 그다음에 모레 수술 들어가려고. 진주는 <laughs> 왜 진주냐면은 흑진주 식당 앞에서 발견돼가지고 그때부터 진주라고 그냥 불렀거든요.
네. 아.
유기견을 이제 데리고 오셨었는데 어, 여러 가지 체크들 하다 보니까 사상충이 있는 걸 확인했거든요. 그 심장 안에 이제 이런 식으로 생긴 긴 이제 국숫가락 같은 이제 충이 사는 거를 심장 사상충이라고 하는데, 모기가 전파시키는 대표적인 질병이거든요. 사상충에 걸렸다고 바로 증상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강아지 몸에 들어온 사상충이 이제 성장을 좀 해야지 되겠죠. 증상이 나타나면 다 죽습니다. 치료를 안 했을 경우에는 다 죽습니다. 종국에는 다 죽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망률이 매우 높죠. 감염이 됐다고 하면. 진주는 음, 어, 일단 성충량이 많은 상태 현재. 그래서 약물 적용을 하기에는 많이 부담되는 상태. 그래서 수술적으로 어느 정도의 충을 제거하고 그 다음 잔여충들은 이제 주사로 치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요거는 수술하기 전에 한 번 더 봐야 돼요. 심장사상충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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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안에서, 야, 원장 얘기하잖아. 카메라 안 보여. <laughs> <laughs> 심장은 네 개 방이 있는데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인데 우심방에서 많이 있을 때 잡을 수 있어요. 다른 데로 헤엄쳐서 이동해 있거나 이러면 안 잡히거든요. 왜 물고기도 왜 딱 그 골드 사이트에 딱 있어야지 잘 잡히잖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저번에는 우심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술은 <clears throat> 이게 막 정형화된 수술이 아니라 이렇게 잡아내는 거다 보니까 운도 좀 따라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기술도 중요하지만 운도 좀 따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운이 좀 좋답니다. 이 뭐 태어난 이 appearance 자체가 운이 좋은 거잖아. 왜 웃어? <laughs>
지난번이랑 사상충의 위치가 좀 많이 달라졌어요. 어, 원장님하고 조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김 원장님, 잠깐만 초음파실로 와주실 수 있어요? 지금 진주인데요, 원장님.
네. 어디 갔어?
지금 다 다시 폐동맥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우심방이 없어요?
네.
며칠 전에 우심방에 있더니.
며칠 전이 한 이 주 전.
이 주 전이에요?
네. 심장약은 따로 들어간 거 없고 항생제랑 피디에스 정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몇 시죠?
지금 열 시, 열 시 정도?
오후에 한 번 더 봅시다.
오후에 본다고 이게 나올까요?
이게 시간대별로 다를 수도 있으니까.
네.
이제 이 주 전에는 우심방 안에 이제 다량이 이제 들어있었는데 오늘 체크했을 때는 우심실로 얘들이 이주를 했어요. 이사 간 거죠. 이사 갔어요. 어, 수술적으로 제거를 하기에는 조금 부적합한 위치예요. 그래서 계속 체크하면서 우심방 쪽에 얘들이 많이 존재할 때 수술을 해야지 됩니다. 음, 복불복이죠.
진주 착해. 음. 자, 이쪽으로. 어. 아픈 게 없네요. 상황 동일합니다, 원장님. 지금 폐동맥에만 있고요.
네. 폐동맥.
네, 폐동맥 내에만 다 있고요.
아이고,
폐동맥 분지부까지도 다 꽉꽉.
왜 갔을까?
어떻게 다시 보내야 되지?
집 쪽에 땅값이 올랐나?
좀 더.
조금 문제가 있어요, 오늘.
아, <laughs> 첫 마디부터 걱정되게.
네, 죄송해요. 문제가 있는데
예.
심장이 이렇게 방이 네 개가 있어요.
음, 좌심실, 우심실, 뭐 좌심방, 우심방.
네, 그렇죠. 이 주 전에 우리 아이 그 심장사상충이 여기 안에 다 살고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오늘 확인했더니 얘들이 전부 다 이쪽 방으로 옮겨갔어요.
아, 대박. 헐, 못하는 거네, 지금 상황이.
그렇죠.
음,
이 물고기가 여기 많을 때 다 가서 잡아야 되는데 물고기들이 다 도망갔어요.
딴 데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올 때까지를 우리가 좀 지켜보는 게 필요한데, 어, 조금 번거롭더라도 중간중간 한 번씩 체크를 해서 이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체크해보면서, 네.
초반에는 한 삼, 사일 간격으로 체크하다가 변화상이 너무 늦으면 한 일주일로 체크하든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심장사상충이 너무 진행되면은 낭패니까 중간에 또 황 원장님하고 이걸 약물 치료를 시작을 한번 그래도 위험해도 해볼 건지 이런 것들은 고민을 좀 해볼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수술을 못하게 되면 약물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약물 치료는 우리 진주한테서는 사망률이 현재 꽤 높아요. 그렇다라고 해서 아무 치료도 안 했을 경우에는 사망률이 백 퍼센트 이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걱정이 많습니다. 아, 오셨어요. 제 그 진주예요, 진주. 그 우리 심장사상충 왜 좀 전에 초음파 봤는데 사상충들이 폐동맥 쪽에 있다가 우심방으로 다시 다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우심방에 있을 때 다 잡아내려고 지금 빨리 수술 준비 중이죠.
그게 우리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일주일 뒤에 다시 오자 이러고 딱 했는데 갑자기 <laughs> 난리가 난 거야. 교수님, 교수님 돌아왔어, 돌아왔어, 컴백, 컴백 난리가 난 거야. 어, 그래서.
와, 나왔어요. 오른쪽에 돌아왔다고.
진주 마취 들어가셨습니다. 보호자님께 연락 주세요.
자, 지금부터 이씨지 파형. 이씨지 파형 잘 봐요. 이씨지 파형 변하면 나한테 말해줘요. 네. 파형이 갑자기 변할 거예요. 어, 자, 바뀌었지? 네. 바뀌었죠? 자, 심장 안에 들어갔어. 우심방 안에. 오케이. 낚시 시작해. 잡았어요. 잠깐만. 야, 나와라. 얘들아. 얘들아. 그게 살 곳이 아니다. 요게 심장사상충이에요. 길죠? 사상충입니다. 이제부터 계속 같은 일 반복이에요. 바뀌었다. 낚싯대가 부서질 때까지. 이번에 제일 많다. 우와. 얘들은 오늘은 무슨 일로 이 방으로 오셨을꼬? 와, 끝도 없이 나와. 이 대단하다 이거. 근데 낚시가 이렇게 지겹긴 또 오랜만이네. 뭐야 이거? 요, 오, 오,
와, 좀 심하다 얘.
많이 심하다. 그만할랬는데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얘 심장 전체 사이즈가 제 주먹보다 작을걸요?
근데 거기 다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그 중에 사분의 일 있는 방에 꽉 차 있었던 거지, 그냥. 이렇게 많은 애가 없었어요, 이때까지. 얘 역대급이에요. 놓으세요? 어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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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들고 같이 가. 한번, 지금 한번 눌러 살살.
없어요. 오십만 오십실에.
오케이. 자, 갑시다. 다 잡았다. <laughs>
아이씨, 아, 정신없어. 진주 수술 잘 끝났어요. 예, 지금 이제 마취 회복해서 옮겼고 심장 사상충 제거도 다 했다고 해주시네요. 아, 그래요? 그 애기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또 다른 애기 구조를 하고 있어서 정신이 없다. 다른 지금 꼬물이 두 아이 구조해가지고 지금 그거 한다고 정신이 없으시.
꼬리가 떨어지겠네, 우리 진주.
진주는 애정이 많이 고픈 아이인 것 같아요.
진주 기다려.
뭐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애기고요.
기다려.
굉장히 똑똑한 강아지예요. 습득력도 너무 좋고 저희가 굉장히 똑똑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